안녕하세요, 연근밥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분식으로 준비를 했어요. 그냥 기본 김밥이랑 참치김밥, 순대, 떡볶이, 쫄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살짝 싱거워서 불닭소스 많이 넣으면 맵겠죠? 색깔이 살아났습니다. 우선 제일 먹고 싶었으니까 김밥부터. 음. 제가 참치김밥을 시켰는데 참치김밥이 안 왔어요. 둘 다 기본이었네요. 참치김밥을 먹고 싶었는데. 음. 음. 아, 순대. 음.
순대랑 떡볶이가 좀 남았는데 너무 배불러서 조금 남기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.